애벌레 놀이터. 주식회사 니스.
안녕하세요. 애벌레 놀이터 사 세 가을 숲동물 놀이터의 수업 방법 소개를 맡은 뚝딱이에요. 신나는 동물 놀이터 활동, 이 뚝딱님과 함께 신나게 재밌게 육 주차 숲동물 꾸미기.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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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소개할 활동은 동물 놀이터에서 만날 수 있는 동물을 만드는 활동입니다. 숲동물 놀이터에 어떤 동물들이 놀러올까요? 이 부분 동화 영상 먼저 보시죠.
어. 오늘도 꼬마 동물들이 숲 놀이터로 놀러와. 윗마을 고라니는 꽁충꽁충, 아랫마을에 사는 토끼는 깡총깡총, 곰은 쿵쿵, 살은 어슬렁어슬렁, 너구리는 살금살금 걸어와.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이 이야기에 나오는 동물을 나무로 된 재료를 이용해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나무동물 만들기 재료입니다. 머리에는 종이 얼굴을 붙일 수 있는 벨크로가 붙어 있고 밑면에는 다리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네 개 있어요. 엉덩이에는 꼬리를 꽂을 수 있는 구멍도 있죠. 그리고 종이 얼굴 두 장, 다리와 꼬리가 들어있어요. 이때 채색할 사인펜이나 색연필, 크레파스 등이 있으면 좋아요. 먼저 몸통에 동물 털을 표현해 줄까요? 대부분 동물들은 보호색을 가지고 있어요. 숲이나 흙색을 닮아 갈색빛이 나는 동물이 많죠. 동물의 몸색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자료사진을 제시해도 좋습니다. 후에 바로 털을 표현해도 좋고 크레파스로 바탕색을 칠한 뒤 그 무늬를 그려줘도 좋아요. 몸 채색이 끝났다면 목공풀을 발라 다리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종이로 된 동물 얼굴을 붙여줘요. 종이 동물 얼굴에도 벨크로가 붙어있어 그냥 붙이면 됩니다. 만들기 재료에는 동물 얼굴이 두 장씩 들어있어요. 몸에 얼굴만 바꿔 붙이면 새로운 동물이 됩니다. 동물 완성!
오, 그런데 뭔가가 하나 빠진 것 같네요. 맞아요. 꼬리가 없네요. 함께 들어있는 마끈을 끼워 꼬리를 표현해도 되지만 자연재료의 다양함을 알고 자연재료의 특징을 알 수 있는 활동으로 꼬리찾기 산책을 나갑니다.
흐흐, 난 이 쥐꼬리 망초로 꼬리를 해야겠어. 멋지지?
난 이 산수국 열매꼬리가 좋겠는걸? 와, 귀엽다.
난 이 삼부추 꽃송이가 좋겠어. 음, 근사하지?
산책하며 다양한 꼬리가 될 만한 재료를 채집해 꽂아봅니다. 이때 자연물이 빠지지 않게 하려면 주변에서 적당한 나뭇가지를 주워 꽂아주면 자연물 꼬리를 잡아줍니다. 동물마다 다 다른 자연물 꼬리가 생겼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 나무 동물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 질문 있어요 게시판이나 카카오톡에서 애벌레 놀이터 채널을 추가해 문의해주세요. 저 뚝딱이는 다음 주 즐거운 활동 준비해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